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대구. 우리는 이 안에서 어떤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나요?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우리 곁에 반가운 변화, 대구 지역 문제 해결 플랫폼이 함께합니다. 대구 지역 문제 해결 플랫폼은 지역 주민이 스스로 문제를 제안하고 정부, 지자체, 공공기관이 함께 해결하는 민관공 협업 플랫폼입니다. 지역의 복잡한 사회 문제를 발굴하고 지역사회의 다양한 주체들이 지속 가능한 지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더 가치 있는 변화를 위해 같이 하겠습니다. 행정안전부 대구광역시 대구지역 문제 해결 플랫폼이 함께합니다.